우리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2절까지 오늘 금요일 아침 말씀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9절 읽을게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말씀으로 오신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삶을 산다 하는 말씀을 어저께 드렸고요. 이 말씀을 듣는 경험들이 사람마다 독특하지만 그러나 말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그래서 내가 또 성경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이런 방법으로 이런 상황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는 그 방법론, 그것 하나만을 고집해서는 안 되고 어떤 상황과 어떤 방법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환경을 통해서, 또 때로는 우리의 마음의 감동을 통해서, 또 생각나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또 귀에 들려짐을 통해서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말씀에 깨달음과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의 모습이다. 이거 하나만을 이렇게 방법론 하나만을 고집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하나님과의 관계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말씀이 깨달아지고 들려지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됩니다. 그것은 성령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도와주시기 때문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판단으로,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임재하실 때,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함께 하실 때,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모든 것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전으로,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 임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어저께 고린도전서 말씀도 읽어드리면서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예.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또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이다. 오늘도 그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아무리 똑똑해도요, 아무리 세상적으로 지식이 밝아도, 아무리 판단력이 좋아도 성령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 뜻을 깨달아 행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갈 때 이 성경의 감동이 성령님을 통해서 그 성령의 감동이 우리 가운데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가 발견되게 하고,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연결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을 통해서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나타내 보여짐이 되어질 때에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일로 또 고백되는 것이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읽었던 본문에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보면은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오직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다.
그 성령은 어떤 분이냐? 후반절 말씀 성경 보실래요? 성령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영. 그 성경에 보면은 성령을 받으라. 또 성령 충만하라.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그 성령님을 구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대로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 살라. 우리에게 강권하는 내용들이 바로 그런 이유가 되는 겁니다. 구약성경 아모스서 8장 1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 없어 주림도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홍수와 같은 때예요. 요즘에는 마음만 먹으면 어떤 채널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어요. 예전에는 이 성경책을 꼭 들고 다니고 성경책을 펴야만 하나님을 들을 수 있지만 요즘에는 방송을 통해서도 또 컴퓨터를 통해서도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언제든지 하나님을 찾아 읽을 수 있고 또 들을 수 있고 또 주의 종들의 설교를, 목사님들의 설교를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 들을 수 있어요. 예전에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 시간에 그 자리에 앉아야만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기껏해야 카세트 테이프, 라디오, 그것을 통해서만 듣는 것도 감사했는데 이제는 얼마나 많은 채널을 통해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말씀이 정말 내 심령 가운데 연결되어진 하나님과의 만남이 되기 위해서는 아무리 많은 채널을 통해서 많은 말씀의 홍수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 생명과 연결이 되기가 어려운 거예요. 오히려 그냥 잡음이 되고 말아요. 여러분, 홍수가 나면 세상은 물로 가득하고요. 사방이 물천지가 됩니다. 홍수가 나면 사람이 살던 집도 홍수고 물이 다 휩쓸어가고 농사를 짓는 그 농경지도 물이 다 휩쓸어가 버리고 그런데 여러분, 홍수가 나면요, 그 온 천지는 물인데 사람이 마실 물은 귀해지는 거예요. 다 틈물로 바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나에게 필요한 물을 얻기가 어렵다는 거죠. 요즘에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가 없어서 난 교회를 못 다닌다 이런 사람 거의 없어요. 예전에는 이 글을 읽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내가 스스로 읽지를 못하는 거예요. 목사님 말씀을 들어야지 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도 많았어요, 우리 어르신들 중에는. 근데 이 세계 지금 최고의 우리가 그런 정말 지식적으로는 높은 국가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읽지를 못해서 모른다? 물론 간혹 그런 분들도 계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것도 희박한 내용. 정말 나의 생명을 살리고 생명의 능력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교회는 넘쳐나고 있고 목사님들도 넘쳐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도 넘쳐나지만 정말 그 말씀이 진리가 되어서 내 생명과 연결이 되느냐? 이건 성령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안 돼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을 여러분 더 사모하고 성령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새벽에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되는 것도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내 귀를 통해서, 내 청각을 통해서 말씀이 들려지지만 그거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과 그 목적들, 그리고 행하시는 그 길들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바로 그 자체가 하나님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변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가지고 계신 그 모든 성품들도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내 보여주고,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거예요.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나타내시는 그 은총을 여러분 경험하고 순간순간 깨닫고 감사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목회를 하고 또 개인적인 한 인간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순간 어떤 대화를 할 때나 또 어떤 말을 할 때 전혀 내가 생각하지 않았고 전혀 내가 이렇게 말하려고 하지 않았던 말들이 그 순간순간 순간순간 성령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신다고 하는 그것을 느낄 때가 참 많아요. 중요한 회의를 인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또 누구를 권면할 때도 마찬가지고, 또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고, 전혀 내 머릿속에는 내 마음속에는 이러한 내용들을 준비하고 있지 않았는데 성령께서 나의 입술을 사용하시고 그 순간 나의 이 뇌와 또 감정과 마음을 주장하셔서 말하게 하시는 거예요. 판단하게 하시는 거예요. 옳은 것과 그른 것을 구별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절대적으로 내 의지가 아닙니다. 아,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행한 것들에 대해서는 모든 것들이 참 결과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영광 돌리는 결과가 됩니다. 그걸 여러분도 느끼시잖아요. 근데 반대로 내가 좋은 것으로 준비하고 계획하고 그리고 이런 결과를 기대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이 아닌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그렇게 한 것에 대해서는 그건 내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 결과는 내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고도 불안하고, 그리고 그 결과도 그렇게 썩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결과가 되지 못할 때가 있다. 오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또 중요한 일을 놓고는 성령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그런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익숙하게 붙잡혀져 있어야 돼요. 익숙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순간에는 그 찰나, 그 순간에 성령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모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임재가 그 하나님과 내가 성령으로 연결되어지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길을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이 모든 일을 경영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했잖아요. 잠언서 19장 21절에도 보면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만이 완전하게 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목적을 모르면 우리가 하는 행하는 모든 일들은 다 허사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야 돼요. 이사야 55장 8절에 보니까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과 같지 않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이 나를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을 통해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여러분 또 힘차게 오늘 하루 달려가시고 4월을 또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고 우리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또 5월을 소망 가운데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봄비가 또 이렇게 메말랐던 대지를 촉촉히 적시고 있습니다. 성령님, 성령의 단비가 우리의 메마른 가란 심령을 적셔 주시옵소서. 그 성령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하게 세워지며 주의 뜻대로 행하는 저희들의 한날의 삶이 되고 인생이 되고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5월은 이제 가정의 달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온전히 쓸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또 4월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영과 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